음, 안녕하세요. 저는 화홍병원에서 정형외과 진료를 담당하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 이진현입니다.
어깨가 낮에는 괜찮다가 밤만 되면 왜 더 아플까요?
어, 많은 분들이 야간통으로 고생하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어떤 분들은 늘 아픈 것인데 낮에는 활동을 하고 또 주변 환경들, 뭐 소음들 때문에 잘 못 느끼다가 밤에 조용해지고 안 움직이니까 더 아프다고 느끼는 것이라 하기도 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낮에 움직여서 밤에 그 여파로 아픈 것이라 설명하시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랑 제가 사사받은 김승호 교수님의 연구를 통한 결론은 오랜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어깨 주변 관절막들이 비후되어서 쉽게 표현하면 두꺼워지고 딱딱해져서 필요한 만큼 필요할 때 부드럽게 늘어나지 못해 통증을 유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상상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작은 셔츠나 점퍼를 입었을 때를 상상해 볼게요. 겨우겨우 팔을 넣어서 옷을 입을 수는 있지만 거기서 이제 팔을 위로 들거나 반대쪽으로 옮기려 하면 이제 어깨 부분이 끼고 매우 불편하죠. 물론 옷은 억지로 확 당기면 여기 어깨 바느질 부분이 터지면서 옷은 망가질지언정 움직임은 확 편해질 수 있겠지만 관절막은 움직임으로 그렇게 쉽게 터지는 간단한 구조물이 아닙니다. 특히 이제 어깨가 많이 오랫동안 아프셨던 분들은 round shoulder라고 해서 관절막의 수축과 비후로 어깨가 앞쪽으로 오그라들듯이 이렇게 지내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렇게 또 낮에 생활을 그럭저럭 하시게 되죠. 하지만 이제 주무시려고 똑바로 누우면은 중력 때문에 어깨랑 팔이 바닥 쪽으로 펴지고 정확히는 이제 등 쪽으로 펴지게 되면서 관절막이 오그라들었던 게 스트레칭 되면서 심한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똑바로 누워 자지 못하고 아픈 쪽으로는 차마 못 눕고 반대쪽으로 모로 누워서 자거나 아니면 거의 앉듯이 등에 베개를 많이 받쳐가지고 몸을 이제 기대서야 겨우 살풋 잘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은 것입니다. 그걸 이제 체크하는 경우가 보통 본인이 팔을 들었을 때 전방거상이라고 하는데요. 들었을 때 구십 도 정도 아니면 그 이하로밖에 못 들 정도로 어깨 강직이 심하다면 그런 분들은 대부분 거의 밤에 잠을 설치게 되는 야간통으로 고생한, 고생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밤에 통증을 줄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정형외과 의사들은 통증 중에서도 야간통, 이제 나이트 페인 유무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야간통이 있으면 밤에 잠을 못 자고, 그럼 그 다음날 피곤하고 생활이 안 되고 삶의 질이 바로 저하되기 때문이거든요.
어, 대부분의 통증이 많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부딪히거나 해서 자극이 되어야 발생하는데, 가만히 누워 있어도 아픈 야간통은 뭐로 눕거나 비스듬히 앉는 것으로 조금 호전될 뿐 저절로 해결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간통이 있다면 분명히 의학적 치료가 필요하다는 몸에서 내보내는 신호로 생각하시고 적극적으로 병원에 오셔서 검사 및 치료를 받는 것을 강력하게 권합니다.
새벽에 너무 아프면 응급실을 가야 할까요? 이럴 때 먹는 약이 있을까요?
어, 따로 야간통에 특히 효과를 본다는 약은 없고요. 자다가 깨서 너무 아프면 또 드시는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진통제로도 해결이 안 될 정도의 통증이라면 다음날 병원에서 꼭 진료 후에 적절한 진단과 그에 맞는 처방을 받으시거나, 병원이 문을 여는 아침까지의 그 시간도 참을 수 없는 통증이라면 슬프지만 응급실을 가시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화홍병원 정형외과 이진현이었습니다. 아, 어깨가 아프시면 제가 책임지고 고쳐드릴 테니까 저에게 편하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